수사님, 저 아무래도 입회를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민웅 형제 괜찮다. 또 이내 눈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수의 새 사제 박민웅 요셉 신부입니다. 제가 스물아홉 살 때 이천십 년이었었는데 그때 어, 시월경에 예수회 입회 심사를 받았습니다. 어, 총 여섯 명의 형제와 같이 입회 심사 인터뷰를 했었고 그 중에 네 명만이 입회 허락을 받았었어요. 어, 참 감사하게도 그 네 명 중에 저도 포함이 됐었고요. 어, 이대로 수련원에 어, 무사히 가는가 이렇게 싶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 제가 입회심사 인터뷰 때 미처 말하지 못했던, 말씀드리지 못했던 어떤 제 과거의 잘못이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제가 일부러 말씀을 안 드리려고 숨긴 것은 아니었는데 어, 그게 갑자기 떠올랐고 어, 입회심사 받고 허락을 받고 그 이후부터 계속 어, 저를 많이 괴롭혔던 것 같아요. 말을 할까? 말하지 말까? 하루에도 수십 번씩 그 선한 영과 악한 영이 제 안에서 줄다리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살도 엄청 많이 빠지고 밥도 잘 못 먹고 거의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제 마음을 많이 괴롭혔었어요. 이대로 안 되겠다 싶어서 하루는 성소 담당 수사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미 때가 굉장히 늦은 저녁 시간이었고 전화를 드리면서 어, 수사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시더라, 이렇게 맞아주시더라고요. 어, 민웅 형제 입회 준비 잘 돼가? 어, 이제 수련회 입회하기만 하면 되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따뜻하게 전화를 받아주셨습니다. 그때 제가 수사님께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수사님, 저 아무래도 입회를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한 몇 초간 정적이 흘렀었고, 수사님께서는 당시에 저를 다그치거나 아니면 수사님께서 굉장히 당황해 하시면서 저를 맞아주신 것이 아니라 굉장히 따뜻하고 어, 보듬어 주시는 말씀으로 잠깐만 기다려보라고, 내가 지원장 신부님과 통화, 어, 이야기를 해보고 다시 대답을 주겠다, 전화 끊지 말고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한 몇 분간 수화기를 갖고, 어, 잡고 있는 그 시간이 아마 제 인생에서 가장 길었던 시간이었던 듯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원장 신부님과 말씀을 나누시고 수사님께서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민웅아, 혹시 지금 소명의 집으로 올 수 있겠니? 그 소명의 집은 그때 이제 아현동에 있었던 지원자의 집이었는데 저는 한 시간 정도 걸려서 어, 지원자의 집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 밤에 그 소명의 집을 가는 걸음, 걸음이 사실 잘 떼어지지 않았었어요. 어, 정말 어쩌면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었고, 예수에서 참 좋은 기억들이 많은데 이게 어쩌면 추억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 이윽고 도착한 소명의 집에서 어, 당시 이제 지원장 신부님이셨던 최성영 신부님께서 그 소명의 집 경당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래서 어, 신부님께서 이야기를 할, 할 것이 있으면 한번 해봐라 이렇게 따뜻하게 초대를 해주셔서 그간에 이제 마음에 담아뒀고 사실 기억, 기억나지 못했었던 그런 잘못들에 대해서 신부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신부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어요. 민웅 형제 괜찮다. 모든 성인은 과거가 있고 또 모든 죄인은 미래가 있다. 사실 나중에서야 알았는데 이게 오스카 와일드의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그 예, 이야기를 듣고 사실 그전까지 계속 울면서 왔기 때문에 더 나올 눈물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또 이내 눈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어, 그런 것 같아요. 예수회에서 삶이 어, 저를 포장하고 어, 제가 어떤 사람임을 어, 제가 아닌 모습으로 드러내려고 할 때 사실 굉장히 자유롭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 체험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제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당신께 봉헌해 주기를 바라셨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잘못이나 저의 어두움보다는 하느님의 자비와 하느님의 빛이 훨씬 더 크다는 사실을 그 체험을 통해서 몸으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저는 분명히 죄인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 천덕꾸러기 같은 저를 당신의 친구로 맞아주셨다는 사실에 저는 다시금 또 예수회에 제 자신을 투명하게 비춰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체험한 그 순간은 어떠했습니까?